네, 오늘 보실 말씀은 창세기 28장 10절서부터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28장 10절서부터 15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이 철야 때 오셔가지고 주일 예배라든지 수요 예배 때 그냥 찬양하시더라고요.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러면 조금 여러분이 뭐 응답이라든지 치유의 역사에는 조금 상관이 없겠죠. 여러분이 진짜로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요, 시편 103편에 보면 이 다윗이요, 천군 천사가 동원된다고 얘기했어요. 그게 보면 거의 이렇게 찬양을 예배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응답받기 힘들겠죠. 또 사도 바울이 전도운동을 하다가 감옥에 갇혔을 때요, 실라와 함께 그 밤에 찬양을 했어요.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 옥문이 열릴 정도가 아니고 이 묶였던 모든 것이 매였던 것들이 풀어지더라 이래요. 근데 심지어 찬양하는 사람들도 그걸 모르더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예배 때 일찍 와서 만약에 기도하면서 찬양할 때는요, 모든 묶임문이 열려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보니까 그 가정에서도 찬송가 계속 부르면서 이렇게 치유 사역 하시는 분들 보면요, 거의 이상하게만 안 하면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 교역자라도 이 예배 비밀 모르면요, 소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걱정들도 많을 거예요. 그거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 진짜 바디매오처럼요, 바디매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소리쳤거든요. 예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 그냥 기도하거든요. 여러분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237 5천 종족을 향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요, 모든 문을 여세요. 이게 내가 한번 철야 예배 하고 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후의 차이는 엄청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혈루증 여인처럼요, 내가 예수의 옷자락만 잡아도 나는 살 수 있다라는 그 언약을 붙잡고 간절히 예배 때마다 여러분 진짜 한번 기도하면서 예배 참석해 봐보세요. 여러분이 앞으로 뭐 경제 걱정이라든지 전도를 어떻게 할까, 뭐 2, 3, 7, 5천 종족 지금 어마어마한 메시지 나오는데 나하고는 너무 멀거든요. 사실 그건 우리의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때마다 언약 붙잡고 하나님을 향할 때, 그래서 예배 와서 사람 쳐다보고 예배 안 되는 사람은요, 진짜 이게 어리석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비밀을 붙잡고 있으면 요즘 흐름에 계속 보좌의 축복이라는 메시지가 나와요. 그 성경에는 복음 다음으로 보좌의 축복에 대한 메시지를 엄청 써놨습니다. 근데 이게 나하고 왜 거리가 멀까요? 그 본론을 보면 첫 번째 보면요, 그럼 누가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냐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신분이라고 안 했어요. 왜 권세라고 했을까요? 이 영어로 보면 라이트 이래요. 그게 뭐냐면 어떤 힘을 줬다는 거예요. 어떤 성경은 파워 이랬어요. 왜 그럴까요? 왜 힘을 줬을까요? 이 땅을 살 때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영접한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인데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의 언약을 붙잡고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길을 갈 때는요, 주의 사자가 출애굽기 14장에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앞서 뒤에서 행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예배가 안 되는가 할 때가 제일 안타깝더라고요. 그 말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 미국에서도 보니까 애가 뭐 완전히 1등하다 정신문제 와갖고 이게 뭐 병원에서 안 된다고 했다가 계속 다락방하면서 이렇게 복음 집중하다 조금 치유될 때 그 미국에 WRC, RCA 같은 게 있어요. LA에. 거기를 데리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막 잡담도 잘하고 뭐 앞에서 이제 준비 찬양까지는 딱 하더라고요. 하는데 갑자기 뭐 유광수 목사님이 이제 들어오실 때가 딱 돼갖고 이제 메시지 들으려고 하니까요, 완전히 뒤집어져 갖고 거기는 911이라고 하거든요. 이머전시 와서 실려나갔다니까요. 그때 렘넌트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역시 마귀는 앞에 거는 다 하고 잡담은 해도 메시지를 못 듣게 하는구나 이러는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일보다 중요한 게요, 예배의 힘을 얻어야 돼요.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힘을 받지 못하면 그 일은 벌써 나중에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벌써 끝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에 승리할 때 이 하나님은 역사하는데요, 이 언약을 붙잡은 다윗은요, 영안이 열려갖고 시편에 찬양할 때, 예배할 때, 언약 잡을 때, 말씀 붙잡을 때 천군 천사가 동원된다고 썼다니까요.
그러면서 이 바벨론에 포로로 갔던 세 친구가 이 풀무불 속에 우상숭배 안 한다고 들어갔을 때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니엘서 3장 25절에요, 3명을 넣었는데 4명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니엘 3장 28절에 보면 불신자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하나님이 너희를 천사를 보내서 보호했다 이랬어요. 세상에 불신자가 아는 거를 중직자가 모르면 안 되죠. 그러면서 이 다니엘이요, 이 언약을 붙잡고 있는데 이 많은 비방, 왜 실력이 좋으면 막 질투하는 사람 막 여럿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억울하게 사자굴에 딱 들어갔는데 다니엘 6장 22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주의 천사가 와서 나를 보호했다고 그래요. 분명히 성경은 사실을 얘기하는데 너무나 아이러니하게 네피림 운동하는 사람은 이 영적 사실을 붙잡는데 하나님의 자녀는 모르고 있는 게 너무 이게 이 세상 문제 중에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은 그런 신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전 세계 문제는 불신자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3단체가 뭐 프리메이슨이 해도 문제 해결책은 사도행전 1장 8절에 언약 잡은 자녀에게 줬어요. 그런데 언약 잡은 자녀가 눈이 어둡고 몰라가지고 세상은 점점점 어두워지죠. 그러면 왜 우리가 이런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지요? 두 번째 이유예요. 이 성경에만 밝히고 있어요. 이 목사님들도 모를 때가 있고 신자도 모르는 얘기를 성경에 얘기하고 있다니까요. 분명히 사단의 나라가 있다고 돼 있어요. 이 사단이 왕된 지배하는 사단의 나라가 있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으며 사단에게 심부름하는 세상 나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문화를 안 누릴 수는 없어도 너무 누리면 영적 문제 오고 정신 문제 오는 걸 우리가 현장에서 얼마나 많이 봤어요. 그래서 창세기 3장에 출현한 사단은요, 지금도 에베소서 2장 2절에 공중권세를 잡아가지고 어느 정도로 힘이 있냐면요, 그리스도 없는 자에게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세상 신이에요. 그러면서 그 요한복음 12장 31절에 보면 세상 임금이라고 그랬어요. 이 사단은 얼마나 강력하냐면요, 어떤 것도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1장 20절에 얘기했다니까요. 귀신 들려서 막 고통당하는 자에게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면서 했다니까요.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 그랬어요. 사람을 말하지 않는, 책에도 말하지 않는 말을 이 예수님이 얘기한 걸요, 의사 누가 엘리트가 적었다니까요. 우리는 많은 걸 아는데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성경에 자칫하면 우리가 영적 사실을 틀리게 알거나 모를 수가 있어요. 지금도 이 언약 잡은 자녀들에게 역사했던 천사는 지금도 활동하고 있어요. 그리고요, 이 창세기 3장에 인간을 타락하고 멸망시키려 했던 이 사단은요, 지금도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예배드리고 언약 잡고 왜 이 전도하고 왜 그럴까요? 사단의 권세는 꺾였는데 존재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가 안 될 만큼은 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은 천사를 동원해서 모든 문을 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장에 가보면 확인하러 갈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붙잡을 때 두 번째 보면 이 언약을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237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시공간을 초월한 응답의 문이 열려요. 우리의 힘으로는 237 5천 종족을 살릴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지금 코로나라 또 왔다 갔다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237 5천 종족이요, 100% 귀신 섬기고 있어요. 얼마나 고통당하는지 몰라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도 미국은 땅덩어리가 엄청 넓어요. 그래 가보면 이 문화가 안 들어간 땅이 있어요, 미국에도. 거기는요, 뭐 옛날에 막 그 서부 시대처럼 현대 문명 없이 진짜 꿀 팔고 말 타고 다니면서 이 난쟁이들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다니까요. 지금 그런 사람들 싹 다 조사해 보면요, 엄청 영적 문제에 시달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복음이 없어갖고 시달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237 5천 종족을 살리려면 오직 그리스도 안에 보좌의 축복을 가진 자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을 때 모든 문이 열리는데요. 세 번째 보면, 그렇다면 왜 이렇게 와 있는데 이 축복을 못 누릴까요? 좀 이 야곱이 그렇거든요. 사실 아브라함이 237 축복을 거의 못 누렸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배운 틀린 거, 잘못된 거, 창세기 3장, 6장, 11장 때문에요. 계속 하나님은 부르자마자 보좌의 축복을 통해 237 5천 종족 살릴 힘을 계속 약속했거든요. 너로 인하여 열국이 산다는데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삭은요, 다행히 그 축복을 붙잡고 있을 때 어떤 어려움이 와도 10가지 비밀을 누렸다니까요. 그렇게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이삭을 괴롭히는데도 하나님께서요, 이삭은 가는 곳마다 싸우지 않고 재벌의 축복을 누렸다니까요. 근데 이 야곱은요, 또 엉뚱한 거 붙잡는 거 있죠. 오늘 사실 이 본문은요, 야곱이 전도하다가 받은 말씀이 아니에요.
우리가 자칫하면 이렇거든요. 분명히 야곱은요, 태어나기 전에 창세기 25장 23절에 미리 약속했다니까요. 작은 자가 큰 자를 섬긴다고 했는데 이걸 못 붙잡은 거예요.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시기하는 자, 질투하는 자, 매일 육신적인 거. 형에게 조금 더 아빠 재산 갈까 봐. 이들이 말하는 복은요, 육신적인 복이에요. 하나님이 말하는 복은요, 육신적으로는 내 운명과 우리 가문 살릴 수 없고 237 살릴 수 없기 때문에 모든 보좌의 축복을 얘기했는데 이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리브가도 그러네. 그래서요, 유대인들은 엄마를 보물이라고 그래요. 이 보면요, 그 믿음 생활 잘하는 렘넌트들 보면요, 거의 엄마가 믿음의 사람이에요. 아빠는 어쩔 수가 없어요. 거의 애들에게 영향을 주는 사람은 엄마예요. 그래갖고요, 이 지나가는 말 하나가 애를요 죽이고 살리고 한다니까요. 이 리브가가요, 야곱에게 쓸데없는 인본주의를 가르치는 거 있죠. 그래 나중에 보면 야곱이 그걸 또 씁니다. 그래갖고 억울하게요, 언약 가지고 20년을 응답을 못 받아요. 이 자칫하면 우리가 이렇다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이 야곱은요, 헛고생을 한 거죠. 이 야곱은 237의 축복, 보좌의 축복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육신적인 거, 그 이성 문제로, 뭐 여러 가지 육신 문제로 20년 이상을 응답을 못 받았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요즘 뭐 부르는 찬송 있잖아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라. 나는 그런 찬양 안 부릅니다. 그리스도가 가까이 한다는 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런 고생을 헛고생이라 합니다. 생고생. 여러분, 다른 말에 속지 마시고요. 예배 오셔서 언약만 잡으셔도 모든 문은 열려요. 우리는 내 노력을 잘해서 교회 일을 잘하게 되고 성공했다 생각하는데요, 그걸로 끝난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진짜 올바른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언약을 잡으면요, 하나님은 일을 행하세요. 근데 주의할 게 뭐냐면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내가 걸려있지를 않나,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보면요, 거의 언약 가지고도 거의 보면 나의 것, 나의 미래, 우리 가족, 물론 사랑해야 되죠. 그런데 사단이 좋아할 만큼의 불신앙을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 헌금하고 죽은 사람도 있다니까요. 안 하고도 사는 사람도 많은데요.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아나니아 삽비라가요, 헌금 엄청 하고 죽었다니까요. 아니, 헌금 안 하고도 우리는 빨빨거리고 살아있는데 왜 그럴까요?
이게 시대예요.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못 읽은 게 있어요. 하나님은 언약이라는 걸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시간표였어요. 이 초대교회를 통해서요. 이때 이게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인본주의 동기로 이걸 했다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사도 바울이 네 속에 마귀가 가득 찼다 이래요. 어떻게 성령을 속일 수가 있냐 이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지금 우리 교회는 굉장히 중요한 축복의 시간표의 기로에 서 있어요. 237 5천 종족이라는 지금 다른 전 세계 교회는 위기를 당하는데 우리는요, 최고의 하나님의 성전과 함께 최고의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이 빨리 하셔야 돼요. 이 교회가 어떤 교회고 내가 누구며 내가 어떤 축복을 붙잡았는지 알아야 되는데요. 이 야곱이 이걸 못 붙잡았다니까요. 그래갖고 다 이름 자체도 시기하는 자, 질투하는 자. 그래서요, 나중에 하나님께서요, 야곱의 기도 제목 모든 거 바꿔줘요. 그래서 창세기 32장 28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제부터 너를 야곱이라 하지 않겠다. 너를 이스라엘이라 이래요. 이스라엘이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자녀. 이 세계를 살릴 하나님의 자녀 축복인데 이걸 못 누리니까 하나님께서요, 이름을 바꿔버렸다니까요. 그게 여러분 생각나시는 인물 있죠? 아브라함도 이름을 바꿨어요. 이 축복을 다 줬는데 모르는 거예요. 왜 보면 부모님들이 진짜 자녀들 능력 있는 부모님들이 보면, 아이 애가 바르게 공부하고 바른 생각 가지고 있으면 돈을 달라고 안 해도 주는데 이 아이가 계속 틀린 길 가면서 자꾸 돈 달라고 해봐 보세요. 이게 주기 싫어서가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이 걱정되거든요. 그게 아브라함하고 야곱은 계속 틀린 길에 있었어요. 그 세상에서 배운 거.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아버지의 돈을 가져갈까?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성공할까? 이게 잘못하면 사단에게 쓰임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장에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영안이 열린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썼다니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이 세상의 정사와 권세를 움직이는 이 사단의 세력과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진짜 뭐 오기 전까지, 아니 1초 전까지 내가 언약을 안 붙잡았다 그래도 돼요. 지금 잡으시면 되는 게 복음이라니까요. 우리는 뭐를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요, 여러분의 가정 문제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진짜 중요한 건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아니면 우리 인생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올 때마다 100년의 응답 회복하세요.
절대 가짜의 말 듣지 마시고요. 아, 예배만 하면 되냐? 그렇지 않다니까요. 여러분이 올바른 언약 잡을 때 시공간을 초월한 영적 세계의 문이 열려요. 이거를 성경은 계속 얘기한다니까요. 이거를 못 본 사람은 사울왕이었어요. 또요, 요셉 주변의 형들이었어요. 그들의 말을 들어보라니까요. 매 먹는 거, 아버지가 누가 더 사랑하나, 누가 더 자리가 높아지나, 뭐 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쓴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 응답 많이 받는 다윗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고 그랬어요. 그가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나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건강이 있고 돈이 많고 자리가 높아도요, 사단이 한 번에 치면 그냥 날아간다니까요. 근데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진짜 중심에 있잖아요. 여러분 때문에 가문도 사단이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이 사단은 다 이걸 모르게 하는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언약을 잡으면 이 모든 문이 열리기 때문에 응답보다 중요한 게 내 영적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보니까 그 치매가 굉장히 오래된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 이제 딱 옆에서 자는데 깜짝 놀랐어요. 낮에는 되게 말이 없으세요. 할머니인데 아, 그런가 보다 이랬어요. 근데 12시 반 땡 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이분이요, 진짜 5시까지 잠 안 자고 무슨 얘기하는 줄 아세요? 난 진짜 깜짝 놀란 게요, 12시에서 딱 이 얘기하는 거 있죠. 1991년 4월 5일 23분 25초에 네가 나한테 그렇게 상처 줬지. 이런 말을 계속해요. 2000년 1월 25일 23시 네가 나에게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해서 내가 억울하게 됐지. 이런 말을요, 5시까지 해요. 근데 아, 이 영적 문제, 정신 문제의 특징이 있구나. 이게 절대 감사가 없어요. 그리고요, 이 남이 잘못한 거 그 10가지를 해줘도 한 가지 잘못한 거 있잖아요. 이걸 언약으로 잡고 있으니 정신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여러분들이 아이들도 보면요, 그 벌써 막 응답받을 아이들은 달라요. 10가지 뭐 잘못해도 한 가지 잘해주면 감사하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딱 벌써 응답 못 받을 사람 봐보세요. 아, 왜 교회가 왜 그래? 왜 장로님들이 우리에게 왜 안 해줄까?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맞아도요, 난 틀린 곳에 있는 거예요. 왜냐, 아브라함이 늘 그랬다니까요. 날 어떻게 하면 살까? 이 큰일 났네, 아들 없어서. 그래갖고요, 계속 어려움을 당해요. 하나님은 그런 거 수준으로 부르지 않았거든요. 너로 인하여 열국이 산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언약을 잡으면요, 여러분이 들어가는 회사 여러분을 통해 살아나요. 여러분이 들어가는 가문 여러분을 통해 살아나요. 그 어디 가서요, 아, 내가 어디서 이익을 얻을까? 야, 이거 뭐 나를 어떻게 도와줄까? 이걸 가지고는 10가지 비밀 누릴 수가 없어요. 언약 가진 자라면 당연히 10가지 비밀이 와 있다니까요. 아무도 안 도와줘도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부터요, 진짜 유월절 언약, 이번 강단 메시지처럼요, 완전히 저주 사망 권세에서 다 끝났다는 걸 딱 붙잡는 순간 실제 체험을 하기 시작해요. 이 와 있는 다민족 렘넌트들에게요, 이 언약을 회복시켜야 돼요. 그리고 이 보좌의 축복으로 너는 어디를 가도 어느 곳에 있어도 아무도 안 도와줘도 넌 살아날 수 있고, 네가 가는 곳에는 황무지인데 마스터피스 작품도 되고 꽃이 피어나고 정원이 된다. 여러분이 증인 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왜 그러죠? 여러 가지 해줘도 다 불평불만을 해서는 보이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언약을 붙잡은 자는 환경이 어려운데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이 보여요. 아, 내가 헌신할 거, 내가 해야 될 기도 제목. 그 사람이 그 언약을 잡을 때 하나님은요, 그걸 원하시는 게 절대 계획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부터 언약 잡고 10가지 비밀을 완전히 회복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모든 현장에 자칫하면 속거든요. 여러분이 안 속는 게 뭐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어야 돼요. 이걸 안 믿으면요, 영적 문제가 계속 와요. 나도 모르게 사단에게 쓰임을 받아요. 자꾸 불신앙이 들거든요. 미래 걱정, 오지도 않는 염려를 하고 이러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자꾸 그런 일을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세상에 아무도 말 안 했는데 자꾸 자꾸 어둠 가운데 빠지는 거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하나님 앞에 언약을 붙잡고 진짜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붙잡고 주권을 믿으세요. 하나님은 좋은 걸로 여러분과 함께 한대요. 혹시 병든 분 있죠? 빨리 고치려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큰 계획을 두고 언약 가진 자에게 그 병을 허락했다니까요. 여러분들은 싹 증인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말은 참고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 때마다 큰 힘을 얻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언약을 붙잡을 때 결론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2, 3, 7, 5천 종족을 살릴 이 보좌의 축복이 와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다른 거 말고요, 유월절 언약에 체험한 산 증인으로 서세요. 이제 가는 모든 현장에 다민족, Remnant 살리는 건요, 전략이나 프로그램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들은 그 나라 가면 또 무너져요. 그래서 이 한 분의 이 포럼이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이 언약을 붙잡고 실제로 하면요, 겉으로 봤을 때는 뭐 잘 몰라요. 근데요, 조금만 있어 보세요.
틀림없이 여러분이 누가 봐도 알만한 산 증거가 나타나요. 이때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다 이루었다 이랬어요. 어떤 식구가 이상하고 주변의 회사에 1000명이 이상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이 언약을 보면요, 그 모든 사람은 여러분이 2, 3, 7, 5천 종족 살릴 문들이 돼요. 근데 내가 불신앙이라는 안경을 딱 끼고 보면요, 모든 사람과 환경은 내게 영적 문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언약을 붙잡고 하실 때 바로 오늘부터요, 감사 회복할 때 치유의 역사 일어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딱 붙잡고 계시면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에 말씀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 안에 있다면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식구고 옆에 친구가 실수는 알아요. 그런데 근본적으로 여러분이 언약을 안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도 알아요. 여러분이 불신앙을 안 하고 이 언약 잡고 있잖아요. 그 틀림없이 옆에 사람이 알만한 하나님의 큰 문을 여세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에 치유의 증인으로 서게 됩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에요. 그 10가지 발판 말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농담이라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이건 반드시 하늘문이 열립니다. 그리고요, 어딜 가도요, 아, 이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냈구나. 아, 이 가문을 놓고 기도하라고. 아, 이 우리 상사를 놓고 기도하라고 나를 보냈구나. 이게 237 5천 종족 살릴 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가면 9가지가 치유돼요. 윗사람, 아랫사람, 옆사람, 과거, 현재, 미래 싹 치유됩니다. 여러분 유월절의 언약을 못 붙잡고 성취, 이 체험을 못하면요, 일단 여러분의 가문이 있잖아요. 우리에겐 누구나 있거든요. 이 가문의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러면서 현재까지 추격을 하고 미래까지 추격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오직 복음이 아니면 우리 인생은 안 되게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실 때 이제부터는 확신 가지시면 됩니다. 아, 나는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훈련 많이 안 받았는데 난 배운 게 없는데. 아니요. 언약 잡는 자를 통해 하나님은 일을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 있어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음을 알고 베델의 축복을 누리세요. 오늘 이 뒤에 보면 안 읽었는데요, 19절에 얘기했다니까요.
이 야곱이 얘기했어요. 여기가 바로 베델이라 이랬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이 있는 곳이 교회예요. 여러분을 통해 모든 흑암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부터 고백하세요. 나를 통해 교회가 살아난다. 나를 통해 가정이 살아난다. 나를 통해 직장이 살아난다. 이렇게 하시죠. 틀림없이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이 나에게 준 축복이라는 걸 알게 돼요. 이건 뭐 내가 잘난 척해라, 내가 잘해라 그 말이 아니고요. 언약을 잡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시공간을 초월한 주의 사자를 파송하세요. 그래서 이 밤에 완전히 불신앙 해결하시고 이 언약을 회복하실 때 베델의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 땅에 5천 종족 살릴, 237 나라 살릴 보좌의 축복을 주신 애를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로 우리가 듣지만 말고 실제로 내가 이것을 생각과 마음과 기도 속에서 누리다가 현장 살리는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